첫째는 태고 쪽 홍수로 인해서 높은 지대의 암석 화성 착륙 장면을 생방송으로 중계하기 위해서 만반의 정부가 보다 적극적이면서도 의연한 대처를 해줄 수 있에 적잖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장과 함께 그동안의 아픔을 씻고 힘찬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 파사데나에서 MBC 뉴스 박영선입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MBC 뉴스 박영선입니다. MBC 뉴스 박영선입니다.
오늘 박찬호 선수가 9승째를 올렸다는 낭보를 전해왔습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박영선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코리안 특급 박찬호의 쾌속 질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찬호는 오늘 벌어진 필라델피아와의 홈 경기에서 8이닝 동안 4안타 1실점으로 호투해서 8대1 대승을 이끌어냈습니다.
한국에 있었으면 투수만 했을 텐데 여기 왔기 때문에 타격도 해가지고 타격 치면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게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올 시즌 들어서 가장 많은 8이닝을 소화해낸 오늘 경기에서 가장 돋보인 것은 자신감을 바탕으로 한 위기관리 능력이었습니다.
Grounded out to Cromer.
앞으로 박찬호가 등판할 수 있는 경기는 11경기 남짓, 반타작만 하더라도 15승이 가능하다는 계산입니다.
Throw a strike.
이럴 경우 박찬호는 명실상부한 메이저리그 최고의 투수 대열에 우뚝 서게 됩니다.
And Morandini drives one in the center. Hollingsworth comes up and makes the catch, and Sean Ho was.
오늘 9승을 거둔 박찬호 선수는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는 8월 1일 시카고 컵스와의 경기에서 10승에 도전하게 됩니다. 로스앤젤레스 다저스 구장에서 MBC 뉴스 박영선입니다.